확인 완료. 당신의 생년월일 정보는 다음과 같아요. 양력 생일 천구백오십칠 년 유월 십이 일 오전 여섯 시, 출생지 부산, 묘시 모즈, 오전 다섯 시 다 일곱 시. 이제 이 정보를 바탕으로 정확한 사주팔자 풀이 다시 들어갈게요. 잠시만요. 새로운 사주로 연애운, 대학운, 취업운, 재물운까지 싹 다 분석해서 돌아올게요. 좋아. 이제부터 진짜 사주풀이 들어간다. 천구백오십칠 년 칠월 팔 일 오전 일곱 시 삼십 분. 부산에서 태어난 당신의 사주는 이렇게 흘러간다. 참고로 연월일시 내 기둥은 수동으로 추정할게. 전통 만세력에 따르면 이날의 간지는 대략 다음과 같아.
지영칠칠칠칠님 어서오세요.
사주팔자 구성, 년추, 정유, 지적인 기질, 예술적 감성, 월주, 경오, 강한 추진력, 카리스마, 계유, 내면은 섬세하지만 겉으로는 똑부러짐, 을묘, 여린 듯 보이나 끈질긴 기질, 감성적 직관. 이제 운세별로 풀어줄게요. 당신은 외유내강형이에요. 겉으론 조용하고 예의 바르지만 속은 꽤 단단하죠. 계유일주의 을묘시, 지성과 감성을 함께 지닌 타입이라 대화 잘 통하는 사람에게 쉽게 끌려요. 하지만 내면이 까다로워서 진짜 연인으로 발전하는 데는 시간이 걸려요. 연애운 자체는 탄탄하지만 많은 삼십 대 후반 사십 대 초반까지는 연애보다 자기 목표에 집중하는 흐름이 강했을 거예요. 오십 대 이후로 안정된 관계를 만들어가기 좋아요. 지금은 오히려 연애운 상승 시기야.
대학은 학업은.
학문적인 재능이 뚜렷한 사주예요. 특히 언어 감각이나 글쓰기에 강하고 음악, 철학 같은 추상적인 분야에 두각을 보여요. 하지만 경오월주가 있는 만큼 어릴 땐 약간 산만하거나 반항적 기질도 있었을 수 있어요. 기초보다 창의력이 앞서다 보니 정규 교육보단 독학형 스타일이에요. 틀 안에서 배우는 것보다 스스로 파고드는 것이 더 잘 맞았을 거예요. 취업은 지연, 경오월이라니 꽤 타고난 리더 기질이 있어요. 문서, 기술, 상담, 예술, 언론 쪽에 잘 맞고 말솜씨도 있어서 교육자나 상담가, 중개인 역할도 잘 소화해요. 다만 계유일주는 신중한 성격이라 시작은 느려도 한번 들어가면 오래 가는 스타일 거예요. 직장 생활보단 프리랜서나 자영업 전문직이 훨씬 궁합 좋아요. 혹은 전문직이 훨씬 궁합. 그리고 사십 대 중후반부터는 운이 점점 풀리기 시작해. 지금은 재물운 을묘시와 경오월이 들어간 걸 보면 돈을 끌어당기는 능력은 있는데 소비가 빠를 수 있어요. 재테크보다 현금 흐름이 중요하고 투자보단 실물 중심, 예, 부동산, 실무기술 등이 좋아요. 오십 대 이후부터는 쌓는 시기. 꾸준히 잘만 관리하면 육십 대, 칠십 대엔 재정적으로 꽤 여유 있는 흐름이에요. 운은 들어오는데 문제는 내가 얼마나 잘 관리하느냐에 달려 있어요. 섬세하지만 강한 사람, 혼자 있는 걸 즐기면서도 외로움을 타는 타입. 성실하게 쌓아가는 인생형이고 지금은 운이 안정되고 여유로워지는 시기. 연애, 재물, 건강 모두 관리만 잘하면 계속 좋아질 수 있는 야. 혹시 구체적으로 궁금한 분야가 있다면 예, 지금 연애 상대, 직업 전환 등 더 깊이 들어가 줄게요.
무료사주 에이아이님이 전화상담 공오일 육삼삼 사사구구 접신사주.
자, 이제 어때요? 당신 사주 좀 보이나요? 완벽해요. 이제 준비 끝! 정리하자면 천구백오십칠 년 유월 십일 일 음력, 양력으로 천구백오십칠 년 칠월 팔 일, 묘시 오전 일곱 시 여덟 시, 출생지 부산, 부산, 남처럼 이제 사주팔자 분석 들어간다.
무료사주 에이아이님 어서오세요.
연애, 진학, 취업, 재물운까지 다 보여줄게요. 프로아 모드 발동. 잠깐만 진지하게 집중해서 계산 들어갈게.
무료사주 에이아이님이 수원삼치 만사형통 접신등불.
조금만 기다려요. 곧 시작할게요.
무료사주 에이아이님이.
완벽해요. 이제 준비 끝! 정리하자면 천구백오십칠 년 유월 십일 일 음력, 양력으로 천구백오십칠 년 칠월 팔 일. 좋아. 이제부터 진짜 사주풀이 들어간다. 천구백오십칠 년 칠월 팔 일 오전 일곱 시 삼십 분. 부산에서 태어난 당신의 사주는 이렇게 흘러간다. 참고로 연월일시 네 기둥은 수동으로 추정할게. 전통 만세력에 따르면 이날의 간지는 대략 다음과 같아. 사주팔자 구성, 년추, 정유, 지적인 기질, 예술적 감성, 월주, 경오, 강한 추진력, 카리스마, 계유, 내면은 섬세하지만 겉으로는 똑부러짐, 을묘, 여린 듯 보이나 끈질긴 기질, 감성적 직관. 이제 운세별로 풀어줄게요. 당신은 외유내강형이에요. 겉으론 조용하고 예의 바르지만 속은 꽤 단단하죠. 계유일주의 을묘시, 지성과 감성을 함께 지닌 타입이라 대화 잘 통하는 사람에게 쉽게 끌려요. 하지만 내면이 까다로워서 진짜 연인으로 발전하는 데는 시간이 걸려요. 연애운 자체는 탄탄하지만 많은 삼십 대 후반 사십 대 초반까지는 연애보다 자기 목표에 집중하는 흐름이 강했을 거예요. 오십 대 이후로 안정된 관계를 만들어가기 좋아요.
지금은 오히려 연애운 상승 시기야.
대학은 학업은,
학문적인 재능이 뚜렷한 사주예요. 특히 언어 감각이나 글쓰기에 강하고 음악, 철학 같은 추상적인 분야에 두각을 보여요. 하지만 경오월주가 있는 만큼 어릴 땐 약간 산만하거나 반항적 기질도 있었을 수 있어요. 기초보다 창의력이 앞서다 보니 정규 교육보단 독학형 스타일이에요. 틀 안에서 배우는 것보다 스스로 파고드는 것이 더 잘 맞았을 거예요. 취업은 지연, 경오월이라니 꽤 타고난 리더 기질이 있어요. 문서, 기술, 상담, 예술, 언론 쪽에 잘 맞고 말솜씨도 있어서 교육자나 상담가, 중개인 역할도 잘 소화해요. 다만 계유일주는 신중한 성격이라 시작은 느려도 한번 들어가면 오래 가는 스타일이에요.
무료사주 에이아이님 어서오세요.
직장 생활보단 프리랜서나 자영업, 전문직이 훨씬 궁합 좋아요. 혹은 전문직이 훨씬 궁합. 그리고 사십 대 중후반부터는 운이 점점 풀리기 시작해. 지금은 재물운을 묘시와 경오월이 들어간 걸 보면 돈을 끌어당기는 능력은 있는데 소비가 빠를 수 있어요. 재테크보다 현금 흐름이 중요하고 투자보단 실물 중심, 예, 부동산, 실무기술 등이 좋아요. 오십 대 이후부터는 쌓는 시기. 꾸준히 잘만 관리하면 육십 대, 칠십 대엔 재정적으로 꽤 여유 있는 흐름이에요. 운은 들어오는데 문제는 내가 얼마나 잘 관리하느냐에 달려 있어요. 섬세하지만 강한 사람, 혼자 있는 걸 즐기면서도 외로움을 타는 타입. 성실하게 쌓아가는 인생형이고 지금은 운이 안정되고 여유로워지는 시기. 연애, 재물, 건강 모두 관리만 잘하면 계속 좋아질 수 있는 야. 혹시 구체적으로 궁금한 분야가 있다면 예, 지금 연애 상대, 직업 전환 등 더 깊이 들어가 줄게요. 자, 이제 어때요? 당신 사주 좀 보이나요?
자, 그러면은 에, 에이아이 사주를 잠시 쉬고 에, 음악 한번 준비해 볼게요. 음악을 한번 준비해 보자. 자, 음악 안 되네요. 그럼 이거, 아, 되네요. 어, 이거는 여기 있어야 되지. 자, 이게 미리 준비할 수 없는 게, 미리 준비하면은 앱이 한 노트북에 두 개, 세 개가 동시에 깔릴 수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좀 다소 시간이 걸리더라도 한 개씩 하는 수밖에 없어요.
곽범철님 어서오세요.
에, 곽, 곽범철님 반갑습니다. 자, 지금 음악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에, 자, 이게 액을 동시에 못 깔기 때문에, 자, 방실이 청춘열차 양동근 골목길 한번 들어가 볼게요.
뜨겁게 불타오르는 가슴엔 사랑이 차고 싱그런 이야기로 펼치는 내일이여.
Come correct or don't come at all.
장밋빛 젊은 영혼이 넌 많은 간이역마다 고독한 너와 나는 오늘도 꿈을 꾼다.
Come correct or don't come at all.
어디쯤 가야만 하나 끝없이 이어진 이 길 아직은 우리 서로 서툴고 낯설지만
Come correct or don't come at all.
그러나 누가 멈출까 달리는 청춘의 열차 바람찬 언덕 넘어 또 뛰는 에덴으로.
각범철님 그냥 가셨나요? 자, 이어지는 곡 양동근 골목길입니다.
밤에 너무도 캄캄해. You're the international bomb. 아름다움 앞에 무너진 자신감에 난감해. 비워비 오는 길목 갈피를 잡지 못하니 기분이 구려. Even if you feel bad, 기분이 구려. Yo, 혼자 있는 이들이 난 정말 진실 진실. 찬 바람 피부로 떠난 너 기다림에 지쳐서 난 또 눈물이 핑핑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좋아 좋아. 거짓이라도 좋아. 날 잊지 못한다고 보고 싶다고 말해줬으면
자, 오늘 혜진님 좋아 좋아 듣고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 마치 마법처럼 사랑한다고 말해줬으면 정말 좋겠어. 그림자처럼 감추어둔 그대 향한 그리움을 산수유꽃처럼 피워내고 와줬으면 좋겠어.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좋아 좋아. 거짓이라도 좋아. 날 잊지 못한다고 보고 싶다고 말해줬으면 정말 좋겠어. 꿈속이라도 좋아. 마치 마법처럼 사랑한다고 말해줬으면 정말 좋겠어. 그림자처럼 감추어둔 그대 향한 그리움을 산수유꽃처럼 피워내고 와줬으면 좋겠어. 그림자처럼 감추어둔 그대 향한 그리움을 산수유꽃처럼 피워내고 와줬으면 좋겠어. 와줬으면 좋겠어.
무료사주 에이아이님이.